오늘은 빌라경매로 돈을 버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전적 의미가 아닌 투자자 입장에서 빌라와 아파트의 차이점 top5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평당 가격이 아파트에 비해서 저렴하다. 두 번째, 세대 규모가 아파트에 비해서 작다. 세 번째, 인지도가 아파트에 비해서 낮다. 물론 고급 빌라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네 번째, 선호도가 아파트에 비해서 낮다. 다섯 번째, 관리사무소가 없다. 1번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모두 단점이네요. 맞습니다. 빌라를 사는 이유, 빌라 경매를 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 싸기 때문입니다. 아파트의 대체제죠. 그리고 빌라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파트로 가는 길에 잠시 들리는 곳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향후 매매를 진행할 때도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빌라 매입, 빌라 경매는 월세 수입 목적으로 접근을 해야 하고 또 나중에 매매를 할 때를 위해서 싸게 낙찰을 받아야 한다는 결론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앞에서 이야기한 빌라와 아파트의 차이점 top5 때문에 이전에 소개한 아파트 경매로 돈 버는 방법 top3 중 첫 번째인 아무도 범하지 않은 신건을 노려라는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빌라 경매로 돈 버는 방법 중 첫 번째는 철저하게 임대 수익률 관점에서 접근하라 입니다. 수익률은 다들 아시다시피 들어간 돈 대비 나오는 돈의 비율입니다. 수익률은 은행 이자를 제외하고 1년간 번 돈을 내가 투입한 돈으로 나눈 것인데, 물론 빌라도 시간이 지나게 되면 가격이 오르기는 하지만 관점의 주 포인트는 임대 수익률입니다. 빌라와 아파트의 차이점 top5 중 유일한 장점인 첫 번째, 평당 가격이 아파트에 비해서 저렴하다를 보고 들어가는 것이 빌라 투자입니다. 그래서 너무 큰 금액의 대형 평형의 빌라는 좋지 않습니다. 혼자 사는 사람이나 신혼부부, 즉 신혼부부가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까지 거주를 하는 거주지의 관점에서 접근을 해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수요가 가장 많은 대상을 타겟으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방 2개, 화장실 1개 정도의 빌라가 가장 임대 수요가 많고 매매 시에도 많이 어렵지가 않습니다. 크더라도 방 3개, 화장실 2개를 넘어가는 투자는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빌라 경매로 돈을 버는 두 번째는 리모델링이나 인테리어 공사로 매매가나 임대가격을 높일 수 있는 빌라 경매 물건을 낙찰받는 것입니다. 이 두 번째는 아파트 경매로 돈을 버는 방법 두 번째와 비슷하지만 아파트보다 효과가 큽니다. 왜냐하면 아파트의 경우는 인테리어나 리모델링을 해도 옆집, 옆동의 같은 평형의 아파트의 매매 시세, 임대 시세가 기준을 잡고 있기 때문에 가격을 높일 수 있는 한계가 있지만, 빌라의 경우에는 같은 평형, 같은 향이 드물고 심지어 옆집도 평형이나 구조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각개전투로 매매 가격이나 임대 가격이 결정됩니다. 즉 같은 건물에 있는 집이라도 가격이 많게는 20에서 30% 차이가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인 중에 경매로 10여 년간 빌라 경매만 하는 분이 있는데 리모델링, 인테리어로 가격을 상승시킬 수 있는 빌라 경매 물건만으로도 수십억을 버신 분도 있습니다. 빌라 경매는 신축보다는 리모델링이나 인테리어 공사로 매매가나 임대가를 높일 수 있는 빌라 경매 물건에 관심을 갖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빌라 경매로 돈을 버는 세 번째는 권리 분석상에 해결할 수 있는 하자가 있는 빌라 경매 물건을 낙찰받는 것입니다. 빌라는 아파트보다 권리관계가 복잡한 경우가 더 많습니다. 정형화되어 있고 해당 아파트를 전문으로 하는 부동산 사무실이 다수 존재하는 아파트보다 빌라는 소규모 건축업자들이 개별적으로 짓기 때문에 각각의 사정에 따라서 금전채권, 토지 건물에 대한 소유권, 저당 등이 얽히고 설켜 있는 경우가 아파트에 비해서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다양합니다. 또 아파트에 비해서 전 소유자, 즉 빌라 경매 물건의 전 소유자가 대부업체나 카드사, 국민연금 등 기관에서 돈을 갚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권리관계를 파악할 수 있는 경험과 지식이 있어야 하는데, 만약 여러분이 토지 별도 등기나 선순위 임차인, 대항력, 임차권, 전세권 등에 대해서 약간의 공부를 하신다면 생각지도 않은 싼 가격에 빌라를 경매로 낙찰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상을 정리해보면 임대 수익률이 좋은 빌라 중에 권리관계가 약간 복잡하지만 해결할 수 있는 빌라 경매 물건을 싸게 낙찰받아서 리모델링을 하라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수반되는 임장, 낙찰, 대출, 잔금, 명도 등은 본질이 아니고 부수적인 것들이라는 것을 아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이상 빌라 경매로 돈 버는 방법 탑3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이 시간에는 상가 경매에 대해서 상가 경매로 돈 버는 방법 탑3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